다윗 왕의 반지. 다윗 왕이 궁중의 세공을 담당하고 있는 장인을 불러 명령했습니다. 내가 항상 지니고 다닐 만한 아름다운 반지를 하나 만들고 특별한 글귀를 새겨주게. 큰 승리를 거둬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에는 감정을 조절할 수 있고 큰 절망에 빠졌을 때에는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글귀여야 하네. 세공자는 최선을 다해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었지만 고민에 빠졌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적절한 글귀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왕자님, 왕의 큰 기쁨을 절제하는 동시에 크게 절망했을 때 용기를 줄 수 있는 글귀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? 그러자 솔로몬 왕자가 말했습니다. 이 글귀가 적절할 것 같군요. 승리에 도취한 순간에 이 글을 보면 자만심을 곧 가라앉을 것이고 절망 중에 보게 되면 이내 큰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. 이 또한 곧 지나가리라. 얼마 전 밴쿠버 올림픽에서 피겨 여왕 김연아의 좌우명으로 더욱 유명해진 문구죠. 안락함에 안주하거나 교만한 마음이 들 때에도, 어려운 상황에 낙심하고 좌절할 때에도 생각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글귀가 아닐까 싶습니다. 명예, 부, 성공, 실패, 사랑, 미움, 슬픔. 매 순간 마음이 흔들려 일희일비하지 않고 평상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뇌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 이 또한 곧 지나가리라.